꿈은 마음이 끝내 닿지 못한 곳을 다시 걷게 하는 길이다. 그리움의 잔상. 어떤 꿈은 아침이 와도 끝나지 않더라. 그날 밤 잊은 줄 알았던 누군가가 다시 꿈에 찾아왔어. 그녀는 여전히 같은 자리에서 예전처럼 나를 바라보고 있었지. 이제야 닿을 수 있을 것 같았어. 하지만 손끝이 닿자마자 바람이 불었지. 여인의 목소리가 들려왔어. 괜찮아, 난 여전히 네 안에 있어. 그 한마디에 숨이 멎었어. 그녀가 사라지는 동안 오히려 내 마음은 더 선명해졌지. 그건 슬픔이 아니라 오래 눌러뒀던 사랑이었어. 그리움은 잡히지 않아. 다만 내 안에서 천천히 숨을 쉬지. 눈을 떴는데 아직도 그 향기가 남아 있었어. 꿈은 끝났지만 마음은 아직 그곳에 머물러 있었지. 그리움은 잃은 게 아니라 여전히 나를 살아있게 하는 힘인 거야. 꿈은 무의식이 전하는 작은 편지다. 영상이 좋았다면 화면 두 번 눌러줘.